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낚시꾼수산입니다. 오늘 십이월 삼일 수요일 경매 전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이거 부실이네요. 어, 조금 어제 오후 늦게 바람이 터졌습니다. 오늘은 이제 주의보가 떨어졌고요. 그래서 좀 기대를 해봤는데 전혀 뭐 나오는 게 없네요. 오늘 오늘도 왠지 모르게 빈손으로 갈 것 같은 좀 느낌적인 느낌이 나네요. 어, 숭어들이고요. 아, 네. 뭐 경매장에 나오는 모든 것들을 이제 제가 다 할 수는 없고요. 제 저 스타일에 맞는 제 것들을 찾다 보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좀 큰 고기들을 좋아하고요. 좀 사이즈 되고 제철인데 조금 살도 찌고 또 조업도 이렇게 깨끗한 고기들을 좋아합니다. 뭐 주낙인데 애들이 깨끗하죠. 근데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. 아이고, 이 며칠째 지금 계속 뭐 경매에 나오는 물건도 별로 없고, 이제 또 나와도 너무 비싸고 이런 시즌이 이제 지금 다가와서, 얘, 얘, 이 녀석은 좀 맛있는 녀석이죠. 이제 괴도라치란 녀석인데, 이제 산란을 한, 지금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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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살찐, 어, 알 보이시죠? 이제 산란은 임박한 녀석들도 있고 산란을 한 녀석들도 있습니다. 요 시즌에는 이제 쉽게 말해서 건들면 안 되는 시즌입니다. 그래서 저거를 이제 찾는 분이 계신데 손님분한테도 정확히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지금은 시즌이 아니다. 네, 산란 전후에는 생선을 건들면 안 됩니다. 이게 어자, 어족자원 보호도 있지만 보호가 첫 번째, 두 번째는 맛이 없습니다. 맛이. 그냥 모든 영양소가 다 생선으로, 다 생선 알에 집중되기 때문에 살은, 살에서 영양소가 쭉 빠져버리면 이제 살맛이 없어요. 생선을 뭐 쫄깃한 맛 이런 것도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전제가 바로 이제 생선 안에 있는 든 살맛입니다. 살맛. 네. 그 살맛이 없다 그러면 뭐, 뭐, 뭐 어떤 생선이든 그냥 초장 찍어 먹으면 똑같겠죠. 그러니까 그 살맛이 가장 중요합니다. 네. 제가 양식을, 양식 활어들을 제가 안 한 이유가 그 살맛이 없습니다. 그 살맛에 이제 사료 그 맛이 이제 그 항생제 맛이 섞여서 이제 풍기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싫어합니다. 근데 그거를 이제, 이제 정확히 맞는 분들이 계시고 이제 맞지 못하는 분들이 계세요. 근데 대부분 한 열 명이면 아홉 명은 못 맞고 한 명 정도는 이제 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맡으시는 분들은 이제 저처럼 자연산만 이제 고집을 하게 되죠. 자연산 활어만. 네. 이쪽으로 좀 뭐 건너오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. 먹을 게 없어요. 먹을 게. 그러면 요 자연산 녀석들은 그 정도 평균적인 요 맛을 낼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 먹이 활동을 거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먹이 활동을 잘한 녀석들만 정말 맛있고, 먹이 활동에 실패한 녀석들, 그런 녀석들은 좀 맛이 좀 현저히 좀 많이 좀 부족합니다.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, 네, 자연산 횟감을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. 이것들은 문어입니다. 문어는 거의 뭐 연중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여수는 수온이 좀 받쳐주고, 그리고 문어는 또 요즘은 또 양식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이제 뭐 요거를 뭐 알, 문어 알에서 이제 치어해서 이렇게 쭉쭉쭉 키우는 건 아니고, 이제 잡아놨다가 저기 양식장, 양식장 같은 데다가 좀 풀어놓고, 이제 요런 비시즌에 겨울에 조금씩 조금씩 빼는 분들도 좀 계세요. 오늘은 좀 물건이 없어 늦게 이제 영상을 찍어갖고 경매가 시작되겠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경매가 됩니다. 네, 프라이버시 때문에 영상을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